바디핌에서 만든 S라인 건이에요. 굉장히 고급지게 생겼는데요. 이게 그 림프 순환이라든가 지방 제거에도 도움이 돼요. 이렇게 박스로 돼 있어서 선물하기도 좋고요. 헤드가 총 팔 종이에요. 납작 헤드는 목, 목 림프절, 쇄골 림프절, 고리형 헤드는 겨드랑이, 복부, 서해, 볼 헤드는 엉덩이, 허벅지 뒤쪽, 핑거 헤드는 뭉친 근육 마사지, 프로스트 헤드는 각질 케어, 각질까지 되네. 브러쉬 헤드는 뭉친 근육 마사지, 지방, 셀룰라이트, 꽃잎 헤드는 팔뚝, 뱃살, 옆구리, 웨이브 헤드는 허벅지 안쪽에 사용할 수 있네요. 헤드를 바꿔 끼우면서 마사지를 할 수 있다는 점이, 그리고 각 인체 부위별로 헤드를 바꿔 끼우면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상당히 좀 좋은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아마 핑거 헤드 같은 경우에는 두피 마사지로도 사용이 가능할 것 같아요. 자, 바디핌 S라인건 사용 매뉴얼인데요. 본체가 있고 모드는 다섯 가지, 강도는 일에서 육 단계까지 가능해요. 전원 버튼 있고요. 케이블, 선, 충전 단자, 마사지 헤드. 마사지 헤드는 기본으로 천 같은 게 있고요. 그리고 일곱 가지가 제공이 돼요. 커버를 씌워서 사용하는 것들이 있고 커버 없이 사용하는 것들이 있어요. 커버를 없이 하는 거는 멀티 핑거에다가 브러쉬 헤드, 그리고 프로스트 헤드라고 해서 뾰족뾰족한 것들은 커버를 안 씌우면 되겠네요. 꽃잎, 웨이브, 볼 헤드, 납작 헤드, 고리형 헤드는 림프라든가 팔뚝, 뱃살, 옆구리, 허벅지, 엉덩이, 허벅지 뒤쪽 요런 쪽에 사용할 수 있는데요. 납작 헤드로 조금 이따가 해봐야 되겠어요. 제가 림프 순환이 잘 안 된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멀티핑거는 멀티핑거 또는 브러쉬, 브러쉬 헤드로 두피 마사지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아, 머리카락 근처에서 사용을 하지 말라라고 하네. 음, 그렇구나. 헤드에는 하면 안 되겠네. 그럼. 음, 전원, 마사지 모드, 마사지 강도, 그리고 모드가 기본 삼백육십 도 회전이 있고요. 바운스 있고 리드미컬 회전 모드가 있어요. 그리고 전원, 충전은 뭐 충전이니까. 헤드를 탈착이 가능하다는 게 참 좋은 것 같아요. 처음 작동 시 기본 모드와 사 단계 강도로 설정이 되어 있다라고요. 메쉬 커버 테두리 부분을 잡고 기계에서 메쉬 커버를 벗긴 다음에 헤드와 본체 사이에 있는 작은 틈을 찾은 후 헤드를 잡아서 해체를 해준다라고요. 그리고 원하는 <clears throat> 마사지 헤드로 교체를 원할 경우 본체에 결합을 시키고요. 본체를 왼손으로 잡고 오른손으로 메쉬 커버를 딸깍 소리가 날 때까지 덮어서 고정을 해준다라고 하네요. 배터리가 부족하면 완충하고 사용하면 되고요. 모드 변경, 속도 조정, 첫 사용 시 낮은 속도에서 시작하라 라고 하네요. 그리고 일 회 사용 시 십오 분 이상 사용하지 말 것, 십오 분 이상 사용하면은 자동으로 꺼진다라고요. 사용 후에는 전원을 끄라. 마사지건 굉장히 좀 사용하고 싶었는데 좀 좋은 것 같네요. 영 점 팔이 킬로그램이고요. 오 볼트, 십육 와트. 본체를 세척할 때는 부드러운 천 또는 순한 세정제를 사용하고 마사지 헤드는 분리해서 물 세척이 가능하다라고요. 습기는 없이 건조하게. 그리고 신체적 질병이나 심장, 임신 중일 때는 사용하지 말고, 뭐 습기가 많은 곳에서 사용하지 말 것. 뭐 기본적인 상식이죠. 그리고 부위별 사용 방법 큐알코드가 있어서 이거 좀 좋은 것 같아요. 이제 본체를 볼게요. 이게 살에다가 대보니까 상당히 매끄러운 느낌이 나는데요. 여기 아까 전에 봤듯이 전원하고 강도하고 모드하고 조절할 수 있고요. 여기에다가 충전선을 연결해서 충전하면 돼요. 그리고 이게 보니까 여기 보면은 손잡이 같은 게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앞으로 밀면은 딸깍 하면서 분리가 되더라고요. 자, 이 커버를 이렇게 벗겼을 때 요게 마사지 앞에 캡을 갈 수가 있는 건데요. 이 뚜껑을 벗기고 여기에다가 이제 원하는 헤드를 결합하면 되는 거예요. 굉장히 쉽고 간단하죠? 자, 충전이 된 상태로 와서 앞에 지금 헤드를 갈아 끼웠는데요. 불빛 같은 것도 이렇게 나오네요. 이래서 그 모드하고 강도하고 조절할 수 있어요. 뭐 바람이 느껴질 정도로 상당히 세네요.
자, 허벅지에다가 해볼게요. 어, 깜짝이야. 이게 처음에는 이게 강도가 사니까 좀 낮춰야겠어요. 오, 아픈데? 헤드를 바꿔야겠네. 어, 허벅지 쪽은 좀 아프고요. 이 종아리 쪽에 지금 하고 있어요. 이렇게 올라가야겠다. 이게 그 지방이라든가 셀룰라이트도 없애주니까요. 좋은 것 같아요. 자, 배 쪽도 해볼게요. 어, 굉장히 좋아요. 오, 오. 야, 이거는 진짜 좋은데? 이 라인은 물론이고 셀룰라이트까지 없애주는 그 인체 실험까지 했으니까요. 어, 저는 이 배가 정말 마음에 드네요. 오, 좋다. 자, 총 여덟 가지의 마사지 헤드가 있다라고 보면 돼요. 저는 지금 그 꽃잎 헤드로 갈아 끼웠는데요. 요거는 팔뚝, 뱃살, 옆구리에 사용할 수 있어요. 아주 파워풀한데요. 제가 아까 전에 그 브러쉬 헤드 어디 갔지? 여기 있네. 브러쉬 헤드를 커버 없이 사용을 했는데요. 그러니까 굉장히 깜짝 놀랄 만큼 강하더라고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번에는 꽃잎 헤드로 좀 부드러워지지 않을까? 왜냐면은 앞에 커버가 되게 보들보들 하거든요. 요걸로 팔뚝 쪽 한번 해볼게요. 얼굴은 하면 안 되나? 얼굴은 너무 세서 안 되나 봐요. 음, 헤드도 할 수 있는 게 있으면 좋겠다. 자, 바디핌 S라인. 와우, 진짜 너무 좋은데요? 진작에 사용했으면 더 좋았을걸. 어, 이렇게 서해부하고 팔뚝하고 이렇게 사용할 수 있어요. 어, 상당히, 어, 진짜 마음에 드는데? 너무 좋아요. 이거 조금 이따가 쇄골하고 여기 사용할 수 있는 것도 헤드 갈아 끼워서 사용해 봐야겠어요. 어, 진짜 마음에 드는데요? 너무 좋아요. 와, 대박. 강추. 목하고 그 쇄골의 림프절을 자극을 하려고 지금 납작 헤드로 바꿨어요. 어, 와, 뿅 간다. 와, 너무 좋은데요? 우와, 단박에 오, 눈이 풀리네요. 오, 너무 좋다. 그 림프를 풀어주면은 얼굴도 작아지잖아요. 어, 이거는 매일매일 완전 중독성이 있는데요? 오, 너무 좋다. 강추! 너무 좋아요. 이거는 진짜 좀 필수라고 해야 될까? 중독성이 엄청나게 강한데요. 와, 진짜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거는 강추. 너무너무 좋은데요? 오, 제가 머리부터 해가지고 발끝까지 안 아픈 데가 없는데 매일매일 하다 보면은 아주 통증도 경감이 되고 바디 라인도 없앨, 없앨 수 있, 그, 그 변화될 수 있고 셀룰라이트도 없어지고 지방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없어지니까 거의 필수인 것 같아요. 뷰티와 건강의 필수. 오, 진짜 마음에 들어요. 너무 좋아요.